네, 성경은 쉬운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들에게 어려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해결을 할 수 없는 문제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죽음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 죽음의 문제는 우리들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인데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천국에서 이 땅으로 오신 것이죠. 그렇다면은 그것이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떤 이유로 인해서, 죄라는 이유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의 어떤 실수와 그 잘못으로 인해서 그 죽음에 처하게 됐는데 그 아버지께서 자녀들을 천국으로 이끌고 가기 위해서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그 여러분들이 한번 자신들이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자녀들이 있다고 하시면은 그 자녀들이 어떤 이유로 그 죽음에 처해진 상황이 됐습니다. 뭐 어떤 험한 곳에 가서 그 죽을 고비를 넘기는 상황에 그 처해 있다고 하면은 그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천신만고 끝에 어려움 끝에 그 자녀를 그곳에서 만났다고 하면은 그 집으로 가자고 하는 말을 어렵게 복잡하게 설명하겠습니까? 얘야, 내 딸아, 내 아들아, 아버지가 왔다. 어머니가 왔다. 이제 안심하고 나를 따라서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어, 너희들의 그 좋은 삶을 살거라 하는 그런 뜻으로 쉽게 인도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아니, 우리 뭐 우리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더 쉽게 인도하면 인도하시지 절대로 복잡하고 어려운 말을 하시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문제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저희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다른 말씀이 뭐가 있겠습니까? 응? 얘들아 아무개야, 이제 나와 함께 천국에 가서 우리 아버지와 함께, 응? 나의 아버지, 너희 아버지, 너희 아버지, 나의 아버지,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가서 천국에서 좋은 삶을 살자 하는 그 말씀이죠. 뭐 달리 복잡하게 하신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 베드로야 나를 따르라 할 때 그 베드로가 쉽게 따라가지 않았습니까? 왜냐하면 베드로가 뭐 구약이나 뭐 계시록이든 어디든 성경의 어느 복잡한 부분을 찾아서 확인을 하고 따라간 것이 아닙니다. 결코. 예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고 내 아버지의 음성으로 들렸기 때문에 이해하고 따라 나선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 음성이 성경을 통해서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의 입에서 직접 나온 말씀들을 저희들이 보면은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녀들은 간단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내 아버지의 음성을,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말씀이 내 마음 안에 가득 차게 되면은 우리들은 그 음성을 듣고 쉽게 천국으로 우리가 그 인도함을 받아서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성경을 어렵게 이해하시려고 하지 말고 복잡하게 이해하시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 말씀 안에서 쉽고 간단하게 천국에 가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날 말씀을 한번 나눠 봤습니다.